어머니 아버지 효도하겠습니다. 효도빔! Let's go party! 됐다! 최종인? 이것은 최종인이 아닌가? 3개? 한 번에 SSR 3개 떴나요? 최종인! 누가자! 누구? 아, 무기가 나왔어요? 만화를 너무 재미있게 봐서 기대했던 나 혼자만 레벨업 어라이즈가 오픈하였습니다. 저도 오픈하고 계속 게임을 하면서 랭킹도 28등까지 찍었는데 좀 할만하기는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다! 어떤 게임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게임은 기본적으로 뽑기를 통해서 동료와 아이템을 모집하고 성장시키면서 스테이지를 헤쳐나가는 방식이에요. 다른 수집형 RPG들과 다른 점이라면 스테이지에서 컨트롤을 꽤나 많이 요구한다는 것. 스테이지 클리어 미션을 보면 몇 회 미만 피격당하고 승리하기나 극한 회피를 몇 회 이상 사용하고 승리하기 같은 직접 컨트롤을 해야지만 클리어 가능한 미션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자동 사냥만 주구장창 돌리겠다 하면은 미션을 다 클리어하기가 쉽지 않겠죠. 회피는 적의 공격 타이밍에 맞춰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되는데 이게 생각보다 더럽게 어렵습니다. 바닥에 장판 깔려서 나 언제 공격합니다 하는 공격들은 타이밍만 맞추면 되겠지만 일반 공격이나 빨간색 신호 안 주는 공격들은 레알 적의 움직임을 노려보고 있다가 피해야 되는데 애들 덩치도 커서 움직임이 잘 보이지도 않아요. 그래서 진짜 컨트롤이 중요한 게임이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스테이지는 보통 성진우가 주가 되고 헌터들이 도움을 주는 스테이지가 있고 성진우 없이 헌터들 3명이 태그해가면서 전투를 하는 스테이지가 있습니다. 성진우가 싸우는 스테이지는 그래도 할만한데 뽑기에서 국가권력급 SSR 헌터를 얻지 못한다면 헌터들 3명이서 태그하는 스테이지는 시간이 끝나게 모자랐습니다. 솔직히 게임을 처음 했을 때는 깜짝 놀랐어요. 스테이지를 다 깨면 뽑기권 4장을 주고 마장석도 심심찮게 주기 때문에 하루만에 뽑기를 100회도 넘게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넷마블이 드디어 미쳐 돌아가라, 왜 이렇게 퍼주는 것인가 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 씨부레 SSR은 구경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천장 다 와가지고 뽑은 SSR은 영웅이 아닌 아이템, 거기다 제일 좋지 않아 보이는 테티스의 마도서, 하늘이 무너지고 세상이 멸망하는 감정을 느껴버렸습니다. 이렇게 운빨 존망게임의 느낌으로다가 약 140회의 뽑기 동안 SSR은 테티스의 마도서 하나만 얻은 나같은 유저들은 굉장한 굉장한 절망감을 느낄 수밖에 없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무과금 유저들은 리세마라로 꼭 서지우나 최종인 같은 SSR 헌터들을 가지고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아, 참고로 전용무기 있습니다.
이외에 성진우의 스킬들은 룬을 장착해서 더 강화를 시킬 수가 있고 성진우의 무기 선택에 따라서 기본 공격들이 바뀌기 때문에 어떤 무기를 장착하고 싸우는지에 따라서 전투의 스타일이 확연하게 달라지기 때문에 다양한 전투 스타일을 즐길 수가 있었고 성진우 레벨에 따라서 능력치를 분배할 수 있기 때문에 본인만의 성진우를 키울 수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넷마블이 게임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긴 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컨텐츠는 보스에게 도전하여 장비를 획득하는 폐쇄인 문화, 헌터들의 스토리를 엿보는 헌터 기록실, 다양한 성장 재료를 획득하는 게이트 외에도 시련의 전장, 시간의 전장, 파멸의 권자 등 다양하게 있기에 즐길거리는 부족함이 없어 보였습니다. 게임의 스토리는 만화를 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당연히 엄청나게 재밌습니다. 그래픽도 이 정도면 훌륭하고 전투는 컨트롤하는 맛이 있었고 스킬들도 화려하기 때문에 보는 맛도 있었습니다. 뽑기는 뭐 운빨 존망 게임이라 뽑기 잘 나온 사람들은 재미있을 거고 뽑기 안 나온 사람들은 욕 나올 거고 이거는 뭐 할 말이 없어. 그럼 오늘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 저는 다양한 꿀팁을 들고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다 빠잉! 끝.